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역사 독립군 배기성입니다. 오늘 제가 방송으로 들고 나온 것은 어, 하도 국회 법사위에 그 우리 저 국민청원 윤석열 대통령 탄핵 국민청원 백삼십만 명을 돌파한 거 아시죠? 이제 뭐 백삼십만, 이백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은 그런 거에는 관심 없이 그냥 하와이에서 미국 순방길에 하와이에서 전자결제로, 그것도 전자결제로 거부권 이래가 날려버렸습니다. 제이 요구권 국회에 다시 요청한다. 아, 정말 대단합니다. 대통령은 저 정도 담력이 있어야 되는 모양입니다. 그랬는데 국회 법사위에서는 또 한 가지 우스운 일이 벌어졌습니다. 웃기는 일이 아니라 설마 설마 했는데 확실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터졌습니다. 국회에는 법제사법위원회라는 게 있습니다. 법과 관련된 모든 것을 다 합니다. 따라서 나머지 열일곱 개 상임위원회에서 모두 올라온 법률들조차 법제사법위원회 이 법안 소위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모두 체계와 자구, 그러니까 이게 민주주의와 자본주의 체계에 맞느냐, 그리고 자구에는 뭐 문제가 없느냐, 이런 식으로 다 처리가 돼서 나온다 이 말이야. 그래가지고 국회 본회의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본회의에서 땅, 땅, 땅 의장이 의결하는 거예요. 그래, 그런 정도로 거의 상원의원의 역할이에요. 그런데 그 역할을 국민의힘에서 그 여덟 명인가가 하는데, 그 여덟 명의 국회의원 가운데 곽규택, 조배숙, 유상범, 그 다음에 주진우, 요렇게 네 명의 검사들이 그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검사 출신 변호, 그 국회의원들이 담당하고 있는 거죠. 조배숙은 제가 저번에 말했죠. 더불어민주당에서 온갖 그 뭐 최고위원까지 다 해먹고 난 다음에 이번에 다시 국민의힘으로 가가지고 비례대표로 당선됐습니다. 천하의 나쁜 기집이죠. 아주 나쁜 여자입니다.
얘는 뭐 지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. 그런데 그 중에서 그 지금 간사 역할을, 아마 간사가 뽑히진 않았는데 아직까지 간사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. 곽규택. 여러분들이 잘 아는 곽경택, 그 친구를 감독한 영화 감독 있죠. 곽경택의 동생입니다. 이 사람이. 그 다음에 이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은 박준태라고, 이거는 뭐, 이 뭐 별거 아닌 그 헬스케어 뭐 이런 거 하는 사람인데, 이 곽규택이가 청원 백삼십만 명이 넘은 그 국민 청원을 두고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? 놀라지 마십시오, 여러분. 북한의 소행이 아닌가. 북한 조선노동당의 지시를 받은 남파 간첩들이 우리나라에 있어가지고 그래 그 한 게 아닌가. 여러 가지의 법률적인 조항을 볼 때, 그리고 이것을 최초 발의한 사람이 국가보안법을 어겼던 사람이라는 것을 생각해 봤을 때 북한이 뭔가 여기에 조직적으로 개입해서 된 게 아닌가라고 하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습니다. 따라서 그때 민주당 측에 앉아있던 장경태, 서영교, 뭐 그 다음에 박균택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나서가지고 야, 아니 그게 말이 되는 소리야, 작작해 막 이러니까 정청래 위원장이 자기가 생각해봐도 너무 말이 안 된다 싶어서 그랬는지 뭐냐 하면은 장경태 의원을 뭐 그만해라고 그만하라고 하면서 상대방 의원의 공식적인 이 질의 시간에는 그런 말을 안 하는 게 좋겠다라고 점잖게 이쪽 그 곽경택, 곽규택 의원의 말을 뭉갰습니다. 세상에 때가 어느 때인데 대한민국 국회에서 색깔론을 들먹입니까? 우리나라가 아직도 자기네들이 볼 때는 북한 조선노동당이 뭔가 그 조종을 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백삼십만 명씩이나 움직인단 말입니까? 그러면 제 와이프하고 어? 그 뭐야 저도 그럼 그렇게 해서 올라갔습니까? 제가 조선노동당인가요? 말이 됩니까 이게? 여기에 자, 곽경택이라는 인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시죠. 곽규택이라는 인간에 대해서.
부산 동구 서구. 죄송합니다. 제가 살았던 부산 동구예요. 부산 동구가 지금 서구하고 합쳐가지고 이 곽규택이라는 인간이, 이 인간이 이거 뭐야, 부산 서구 출신이라고. 토성초등학교, 혜광고등학교, 여러분. 그래, 서울법대. 공부는 잘했나봐. 어? 혜광고등학교 전교 일 등 안 하면 서울법대 절대 못 들어가는데. 예. 그 다음에 여기는, 어, 주진우. 제가 맨날 타겟 삼고 있는 주진우죠. 부산 해운대 갑 주진우 검사, 부산 동구 서구 곽규택 검사. 북한이 뭐 어쩌고 저쩌고. 주진우 검사는 해병대 채상병 그거를 놓고 뭐 장비가 어쩌고 저쩌고 뭐 장비가 고장났는데 그 장비가 고장났는데 여덟 명을 전부 다 뭐 기소를 하면 좋겠냐. 그러고 나서 말이죠. 민주당이 자기 의견의 전체 다를 들어본 게 아니고 일부만 떼가지고 악선전을 하고. 나는 전체 다 들었다. 왜? 야, 이 주진우야. 나는 전체 다 들었다. 왜? 나는 전체 다 들어도 네가 잘못 말했더라. 내가 보니까. 사람을 어디 장비에다 비유하고 있어. 그건 네가 잘못한 거지. 그걸 왜 민주당을 탓해? 곽규택. 그 다음에 주진우. 참 부산이 참 걸작들을 뽑아가지고 올려보내놨습니다. 우리나라 국회에 참 크나큰 인재들입니다. 부산 동구 서구의 곽규택 검사, 부산 해운대 구갑의 주진우 검사. 예, 부산이 뽑아놓은 자랑스러운 부산의 인물. 한 인물은 어, 대통령 탄핵에 백삼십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을 전부 다 북조선 노동당의 그 손, 머리에서 놀아나는 하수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, 하나는 뭐야, 채상병 특검법이라고 하는 건 장비가 손실됐는데 그 장비가 손실됐다고 치면은 거기에서 뭐 사람 관련자 여덟 명을 전부 다 기소하면 군이 제대로 돌아가겠냐고 이런 소리하고 있고, 네, 정말 부산에서 참으로 훌륭한 인재들을 그 뽑아서 올렸습니다. 예, 존경합니다. 이상 역사 독립군이었습니다. 배기성 강사는 내일 제가 또다시 한국사 역사는 반복된다의 그 해설을 통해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